안녕하세요. 완도수산입니다. 오늘도 오미특대 먹갈치를 경매받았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물이 굉장히 좋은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먹갈치는 큰 거 드시는 분들은 꼭 오미특대짜리를 많이 구매하고 계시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도 십미 먹갈치를 경, 경매받았습니다. 십미 먹갈치는 마리당 육백에서 칠백 그램 정도 나오고 있고요. 보시는 것과 같이 굉장히 물을 좋은 걸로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먹갈치는 보관하실 때 소금간 하지 않고 보관하는 것이 좋습니다. 어, 보시는 것과 같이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 걸 경매받았습니다. 오늘도 사십미 참돔 경매를 받았습니다. 집에서 딱 드시기 좋은 사이즈고요. 후라이팬에 넣어서 먹으면 딱 한 끼용으로 드시기 딱 좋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항상 사십미 참돔을 경매를 받고 있습니다. 그만큼 가격도 좋고 물고, 물도 좋습니다. 오늘은 예약이 있어서 서대를 경매를 받았습니다. 어, 사이즈는 막 그렇게 크진 않지만 오늘 잡어들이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리고 삼십 미 내외 참가자미도 경매를 받은, 받았습니다. 오늘 잡어들이 많이 나와서요. 어제보다 가격이 좀 더 하락한 상태입니다. 조금 이따 내용 보시면 아시다시피 오늘 잡어들이 진짜 대박인 하루였습니다. 참가자미도 경매를 받았고요. 가자미는 콜라겐이 많이 들어있는 걸로 유명합니다. 먼저 먹갈치의 모습을 찍어봤습니다. 항상 먹갈치는, 어, 먹어도 먹어도 맛있고, 어, 밥에 올라가야 하는 것 중에 하나인 목포 먹갈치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앞쪽 라인에서는 큰 갈치 위주의 먹갈치가 있고요. 뒤쪽 라인은 십미하고 오미 먹갈치가 이렇게 나란히 놓여져 있습니다. 이렇게 배치를 많이 해놓거든요. 뒤쪽 라인은 좀 더 작은 것이 배치되고요. 앞쪽 라인에서는 좀 더 큰 것들이 많이 배치되는 상황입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사이즈 굉장히 좋습니다. 제가 경매받은, 어, 목포 먹갈치 모습입니다. 이 라인에서 제가 목포 먹갈치 경매 라인을 받았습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밑에 쪽은 십미갈치가 있고요. 이로는 오미, 사미, 삼미갈치가 있는 걸로 생각됩니다. 보시는 것과 같이 물도 굉장히 좋고 사이즈도 굉장히 좋은 것 같습니다. 어, 보시면 오늘도 오늘은 목포 먹갈치 물량이 어제보다 많이 줄었습니다. 어, 왜냐하면 오늘 같은 경우에는 좀 이따 내용 보시다시피 어, 잡어들이 많이 나온 상태입니다. 그만큼 오늘 잡어들이 많이 나온 상태고요. 보시면 두띠, 한띠, 소갈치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지금 이런 갈치들은 갈치 가격이 굉장히 가을에 비해서 많이 오른 상태입니다. 왜냐하면 물량이 없기 때문이죠. 그리고 어제는 중하새우가 대박이었잖아요. 오늘은 그것보다 양이 줄어들었지만 그래도 좋은 가격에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보시다시피 저희가 중하새우 받을 때, 어, 물이 좋은 걸로 경매 받, 받았고요. 또 오늘은 이 판장의 특징이 자연산 민어가 많이 나왔습니다. 어, 어제보다 자연산 민어가 많이 나왔고요. 보시면 계속적으로 목포 먹갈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아시다시피 여기서도 목포 먹갈치 모습이 계속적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왼쪽에는 이제, 음, 이렇게 마리갈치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흔히 우리가, 어, 보시면 진짜, 어, 작은 사이즈들이 많이 안 나오고 갈치가 다 자란 상태다 보니까 큰 사이즈 위주로 먹갈치들이 나오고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은 중하새우가 어제만큼은 물량이 줄어들었지만, 어, 손님들이, 고객님들 맨날 중하새우를 어떤 식으로 먹냐고 물어보신 분들이 많은데요. 저희 같은 경우는 중하새우를 얼음에 담가놨다가 다 하나하나씩 까요. 다 하나하나씩 까가지고 소분해가지고 냉동고에 보관을 해놓거든요. 그러면 전을 지져서 먹어도 맛있고요. 호박국에 넣어서 너무나 맛있습니다. 또 여기 보시면 목포 먹갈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 라인에서도 뒤쪽 라인에서 제가 음, 영상을 한 건데요. 이렇게 목포 먹갈치 모습을 계속 보이고 있지만 어제보다는 물량이 확실히 줄어든 감이 있습니다. 왜냐면 오늘은 기타 잡어들이 많이 나온 상태다 보니까 계속적으로 제가 목포 먹갈치 모습을 계속 찍은 모습이고요. 어, 풀치도 어제보다는 가격이 좀 더 저렴해졌습니다. 그래서 저도 풀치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계속적으로 목포 먹갈치 모습이 보이고 삼 미짜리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항상 목포 먹갈치 위주의 모습을 찍고 있는데요. 그만큼 제가 많이 판매되는 것 중에 하나여서 많이 찍, 찍었습니다. 그리고 자연산 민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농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민어 같은 경우에는 불회를 먹을 수 있는 생선 중에 하나고요. 정말 보양식으로 굉장히 유명합니다. 보시면 또 풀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제보다 풀치 가격이 많이 하락한 상태여서 풀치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풀치는 어, 사이즈가 크지 않습니다. 그래서 제가 사이즈 크다고 하면 정말 제가 항상 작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래서 절대 풀치는 크지 않다는 걸 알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오랜만에 저도 어제 풀치 경매를 받아서 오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이제 한띠갈치의 모습이 있고 소갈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이 배에서는 어, 대갈치 모습이 삼 미짜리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연산 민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어, 저도 자연산 민어를 판매하고 있습니다. 정말 엄청 많이 판매하고 있고요. 민어 필요하신 분들은 꼭 저한테 연락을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어제도 십 킬로그램짜리 이상을 팔았어요. 많이. 십 킬로그램짜리를 나와가지고 거래처에 보내드렸고요. 계속적으로 이렇게 목포 먹갈치 모습이 보이고 있지만 어제보다는 확실히 물량이 줄어든 느낌이 듭니다. 왜냐면 어제 같은 경우에는 목포 먹갈치 물량이 꽤 됐고요. 병어의 모습도, 어, 많이 나왔습니다. 금태죠. 금태도 오늘 경매를 제가 요청을 드렸는데 저희 중매인이 받았는지는 좀 이따 확인해 봐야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어, 이걸 찍기 전에 미리 이제 저는 집에 와서 다른 거 물건을 정리하고 있습니다. 병어도 경매를 받았습니다. 이십 미, 삼십 미, 사십 미짜리 경매를 받았고요. 병어도 좋은 가격에 좋은 선, 신선도 좋은 걸로 경매를 받았으니 받아보시면 굉장히 마음에 들어 하실 것 같습니다. 저희 병어를 받는 분들이 항상 정말 좋은 병어를 보내줬다는 말씀을 많이 듣습니다. 그만큼 병어 같은 경우는 신선도가 확 떨어지면 횟감으로서 안 되기 때문에 저희는 항상 병어를 경매받을 때 횟감용 병어를 경매를 받습니다. 오늘도 참가자미가 많이 나왔고요. 기타 잡어들 생선들이 특히 많이 나왔습니다. 어, 보시면 이제 아귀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특히 아귀가 어제보다 가격이 많이 떨어진 상태입니다. 그만큼 오늘 아귀도 많이 나왔고요. 참돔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이렇게 배가 끝나는 모습을 찍었고요. 그리고 기타 잡어의 모습을 제가 찍어봤는데요. 보시다시피 기타 잡어들이 계속적으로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 서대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딱돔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오늘 잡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온 상태여서 기-, 자, 잡어들 가격이 굉장히 좋은 상태였습니다. 그리고 저도 참가자미도 좋은 가격에 경매를 받은 상태고요. 어, 보시면 백조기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보시면, 음, 금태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 참돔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참돔이 굉장히 회로 굉장히 맛있습니다. 한 큰 거 드시면 참돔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참돔을 많이 드시더라고요. 꼭 이게 개인별로 차가 있는데요. 꼭 본인들이 원하는 그런 맛을 굉장히 좋아하는 것 같습니다. 저도 마찬가지예요. 저 같은 경우에는 강성돔이나 돌돔을 특히 좋아해요. 특히 돌돔을 되게 좋아하고요. 우럭도 좋아해요. 자연산 우럭, 어, 활어 같은 걸 굉장히 좋아하는 편입니다.
이 앞쪽 라인에서 목포 먹갈치의 모습을 찍었는데요. 앞쪽 라인에서의 이제 목포 먹갈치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오늘 이렇게 제가 목포 먹갈치 위주의 뭐 영상을 찍는 이유가 가장 많이 판매가 되는 것 중에 하나여서 목포 먹갈치 모습을 찍었습니다. 계속적으로 어, 산미의 모습이 보이고 앞쪽 라인에서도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산미 같은 경우에는 마리당 일 점 오에서 이 킬로그램짜리가 거의 넘기 때문에 큰 사이즈 좋아하시는 분들은 꼭 큰 사이즈를 드십니다. 제가 판매를 하다 보면은, 어, 자기 본인들이 원하는 사이즈들이 굉장히 있습니다. 근데, 어, 산미를 드시는 분들은 꼭 산미만 드시고요. 오미를 드시는 분들은 꼭 오미만 드십니다. 그래서 딱 본인들이 원하시는 사이즈가 있기 때문에 그런 사이즈 위주로 드시는 것 같습니다. 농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어, 제가 농어 같은 경우는 예전에 정말 많이 팔았는데 그것도 이제 비늘을 벗겨가지고 많이 판 기억이 남아요. 보시면 간재미 이 배에서도 이제 딱돔하고 자연산 민어의 모습이 보이고 있습니다. 어, 제가 이제 항상 고객님들하고 전화 통화를 많이 하는데요. 항상 느끼는 게 저희를 응원해 주시고 항상 저희한테 격려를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제가 항상 이렇게 새벽 네 시에 일어나서 제가 이렇게 영상을 찍고 힘들지만 정말 고객님 때문에 제가 힘이 많이 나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항상 고맙게 생각하는 것 같아요. 정말 정말 너무 감사합니다. 저에게 항상 응원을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그리고 참돔의 모습이 보이고 있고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사십 미 참돔도 경매를 받은 상태입니다. 사십 미 이 참돔을 경매를 받았는데요. 제가 왜 사십 미 참돔을 고집을 하냐면, 참돔 같은 경우 제가 굉장히 많이 팔았는데 이게 참돔은 좀 큰 생선이다 보니까 이게 한 십 미나 같은 경우에는 살이 좀 퍽퍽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제가 그 얘기를 듣고 나서 사십 미 위주로 이제 경매를 많이 받는 것 같습니다. 예전에 저도 큰 거를 많이 팔았는데 제가 이제 팔다가 팔다 보면 그 노하우란 게 생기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사십 미 참돔이 가장 많이 나가고 가장 만족도가 높았습니다. 그리고 간재미의 모습이 보이겠고요. 저희는 간재미 같은 경우는 목포 활어판장에서 경매를 받고 있고요. 오늘 특히, 어, 딱돔들이, 어, 큰 게 많이 나왔어요. 근데 큰 건 항상 가격이 비쌌습니다. 저도 경매를 받으려고 했는데 제가 찜한 것이 굉장히 높아가지고 경매를 놓쳤어요. 오늘 같은 경우에 보시다시피 기타 잡어들의 모습이 보이고 있는 모습입니다.
오랜만에 자망배에서 통치들이 좀 나는데요. 통치들이 이제 오랜만에 나오다 보니까 어, 가격이 기존보다 좀 오른 상태입니다. 그래서 제가 저희 중매인한테 말씀을 드려놓은 상태인데요. 보시다시피 이제 통치들이 이렇게 많이 잡아온 모습을 제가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지금 이제 통치를 받으셨던 분들이 다 드시고 통치 문의가 어, 많이 있는데요. 어, 기존보다 물량이 줄어든 모습이 딱 보이시죠? 예전에는 엄청나게 많이 이제 통치들이 나왔다고 제가 말씀드렸는데 이렇게 자망배에서 통치들 모습을 제가 영상에 담아봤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따뜻하니 옷 따뜻하게 입으시고요. 감기 조심하시고 항상 건강하세요. 고맙습니다.